함께 보실 하나님 말씀은 구약성경 느헤미야 3장입니다. 오늘 9월 13일 느헤미야 3장의 날인데 3장은 1절부터 32절까지 좀 길게 되어 있어서 다 읽진 않고요. 1절부터 15절까지 말씀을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느헤미야 3장 1절부터 15절까지 말씀, 구약성경 729면 전후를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1절부터 함께 봉독합니다. 그때에 대제사장 엘리아십이 그의 형제 제사장들과 함께 일어나 양문을 건축하여 성별하고 문짝을 달고 또 성벽을 건축하여 함메아 망대에서부터 하나넬 망대까지 성별하였고, 그 다음은 여리고 사람들이 건축하였고, 또 그 다음은 이므리의 아들 삭굴이 건축하였으며, 어문은 하스나아의 자손들이 건축하여 그 들보를 얹고 문짝을 달고 자물쇠와 빗장을 갖추었고, 그 다음은 학고스의 손자 우리아의 아들 므레못이 중수하였고, 그 다음은 므사사벨의 손자 베레갸의 아들 므술람이 중수하였고, 그 다음은 바아나의 아들 사독이 중수하였고, 그 다음은 드고아 사람들이 중수하였으나 그 귀족들은 그들의 주인들의 공사를 분담하지 아니하였으며, 옛문은 바세의 아들 요아다와 브소디아의 아들 므술람이 중수하여 그 들보를 얹고 문짝을 달고 자물쇠와 빗장을 갖추었고, 그 다음은 기브온 사람 믈라댜와 메로놋 사람 야돈이 강 서쪽 총돌의 관할에 속한 기브온 사람들 및 미스바 사람들과 더불어 중수하였고, 그 다음은 금장색 할해야의 아들 웃시엘이 등이 중수하였고, 그 다음은 향품장사 하나냐 등이 중수하되 그들이 예루살렘의 넓은 성벽까지 하였고, 그 다음은 예루살렘 지방의 절반을 다스리는 후르의 아들 르바야가 중수하였고, 그 다음은 하루맙 아들 여다야가 자기 집과 마주한 대한 곳을 중수하였고, 그 다음은 하사느야의 아들 핫두스가 중수하였고, 하림의 아들 말기야와 바핫모압의 아들 핫숩이 한 부분과 화덕 망대를 중수하였고, 그 다음은 예루살렘 지방 절반을 다스리는 할로헤스의 아들 살룸과 그의 딸들이 중수하였고, 골짜기 문은 하눈과 사노아 주민이 중수하여 문을 세우며 문짝을 달고 자물쇠와 빗장을 갖추고 또 분문까지 성벽 1000규빗을 중수하였고, 분문은 벳학게렘 지방을 다스리는 레갑의 아들 말기야가 중수하여 문을 세우며 문짝을 달고 자물쇠와 빗장을 갖추었고 샘문은 미스바 지방을 다스리는 골호세의 아들 살룬이 중수하여 문을 세우고 덮었으며 문짝을 달고 자물쇠와 빗장을 갖추고 또 왕의 동산 근처 셀라못가의 성벽을 중수하여 다윗성에서 내려오는 층계까지 이르렀고. 아멘. 네, 감사합니다. 오늘 함께 살펴볼 하나님 말씀은 느헤미야 3장입니다. 어저께 우리가 살펴보았던 느헤미야 2장에서는 아닥사스다의 술 맡은 관원으로서 아주 신임과 총애를 받던 느헤미야가 예루살렘 성벽이 무너졌고 훼파되었다는 소식을 듣고 수심을 가득한 표정으로 있을 때에 아닥사스다의 그 원인을 묻는 말에 예루살렘 성벽이 소화된 것에 의하여서 근심하였고 또 내가 그곳에 가고 싶다라는 청원에 따라서 아닥사스다의 명령, 조서에 의해서 느헤미야가 예루살렘에 도착하였고 아무도 없는 그런 시간에 성벽을 둘러보면서 회파가 어떻게 되는지 잘 살펴보고 다시 백성들에게 이제 우리가 수치를 당하지 말고 성벽을 온전히 건축하자고 촉구하는 그 말씀을 살펴볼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3장에서는 백성들과 함께 성벽을 건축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아주 길게 각 부분에 대해서 어떤 사람이 담당하였고 그것으로 말미암아 성전이 건축되게 되는 그 자세한 사항들을 역사적으로 분명하게 기록하기 위해서 아주 세부적으로 기록한 것을 볼 수 있는데 내용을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용이 1절부터 32절까지 각 부분에 대해서 어떤 사람이 어떻게 담당하고 무엇을 하였는지 자세히 기록되었는데 내용들을 하나하나 살펴보기 이전에 우리 예루살렘 성벽이 어떻게 생겼는지 잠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갖고 계시는 말씀일기 책자 16페이지 보시면 예루살렘 성벽에 대해서 잘 나와 있고 있는데 그림을 보고 다시 본문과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16페이지 보시면 크게 두 그림이 나옵니다. 다른 그림이 아니고요. 작게 되어 있고 크게 되어 있는 그림인데 크게 되어 있는 그림은 글씨가 좀 자세히 볼 수 있도록 크게 한 거고 그것을 좀 작게 표현되는데 작게 되어 있는 그림은 글씨가 좀 세부적으로 나와 있습니다. 문들과 그리고 또 히스기야 때 그 성벽이 얼마나 컸는지 비교하면서 나와 있기 때문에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성벽 하면, 성과 성벽 생각하게 되면 우리가 영화에서 볼 때 성들을 보았을 때 평야에서 그리고 둥그런 성 이런 생각만 하고 할 수가 있는데 그런 성이 아니고 예루살렘은 평지에 있는 성이 아닙니다. 언덕에 있는 그 지형을 이용한 성이기 때문에 남과 북으로 길게 되어 있는 그런 성인 것입니다. 그래서 길쭉하게 되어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그 성을 지나가기 위해서 문들을 거쳐야 되는데 각각의 다양한 문들이 있습니다. 보시면 작은 그림에 문이 더 잘 나와 있습니다. 작은 것은 문이 잘 나와 있고 큰 그림은 망대와 성벽 이런 것들이 잘 나와 있기 때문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작은 그림의 문을 보시면 양문, 어문, 옛문, 골짜기문, 분문, 샘문, 수문, 마문, 동문, 한밑간문 해서 총 10개의 문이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10개의 문이 왜 있는가? 그냥 다니기 편하라고 있는 것인가? 라고 할 수 있는데 그런 것이 아니라 그 문의 이름에 따라서 그 용도, 쓰임새가 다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맨 남쪽에 있는 분문은 말 그대로 사람의 배설물을 취급하고 그것을 처리하는 그런 용도로 쓰이는 문인 것입니다. 그래서 아무데나 갈 수 있도록 한 것이 아니라 쓰임에 맞게 문이 만들어졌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양문들은 제사를 드릴 때 그 필요한 그 문들이 들어오고 나가는 그런 문들로 사용했던 것입니다. 어쨌든 이렇게 10개의 문이 있는데 그 문들뿐만 아니라 그 사이사이를 누가 담당하는지 그것을 아주 세부적으로 기록했습니다. 그 내용들이 요약하여서 여러분들 말씀일기 책자 52페이지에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52페이지와 16페이지를 이렇게 펴보면서 번갈아 가면서 살펴보시면 좀 이해가 잘 쉽게 될 것입니다. 첫 번째 52페이지 1번 보시면 성벽 재건돼서 양문에서 어문까지 담당한 사람들에 대해서 나왔습니다. 양문이 어디인가 좀 보시기 바랍니다. 16페이지 보시면 제일 북쪽에 있는 북동쪽에 있는 그 문, 그것이 양문이 있습니다. 그래서 양문에서 어문까지, 그래서 서쪽으로 가는, 서쪽으로 향하는, 북쪽에서 서쪽으로 향하는 그 벽까지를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설명은 양문을 기준으로 하여 시계 반대 방향, 그러니까 서쪽과 남쪽으로 쭉 이어지는 방향으로 설명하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다시 52페이지 보시면 양문에서 어문까지는 누가 담당하는가? 대제사장 엘리아십, 그리고 그 형제 제사장들, 그리고 여리고 사람들 삭굴이 담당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또 어문에서 옛문까지, 어문과 옛문을 보시면 또 다시 어문에서 더 서쪽 편까지로 되어 있는 옛 문이 있습니다. 그 옛 문까지는 누가 담당했는가? 하스나의 자손들, 또 므레못, 므술람, 사독, 드고아 사람들이 담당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또 옛문에서 골짜기문, 옛문에서 이제 남쪽으로 내려오는 것입니다. 남쪽으로 쭉 내려오시면 큰 그림에서는 안 나와 있는데 작은 문에서는 잘 표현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쭉 내려오다가 약간 지형에 따라서 안쪽으로 들어오게 되어 있는 그 부분이 있습니다. 그 부분 풀무망대 조금 밑에 보면 문이 하나 보이는데 거기가 골짜기 문인 것입니다. 그 옛문에서 골짜기 문까지는 요야다, 므술람, 믈라댜, 야돈, 금장색 웃시엘, 향품장사 하나냐, 르바야, 여다야, 핫두스, 말기야, 핫숩, 살룸과 그 딸들이 담당하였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 골짜기 문부터 맨 남쪽에 있는 분문까지는 누가 담당하는가 할 때 하눈과 사노아 주민이 담당하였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다시 5번 보시면 분문에서 샘문까지 제일 남쪽에서 그 위쪽으로 올라가는 그 길에 샘문이 있는데 그 샘문까지는 살룬, 느헤미야, 르훔, 하사뱌, 바왜, 에셀, 바룩, 므레못, 평지에 사는 제사장들, 베냐민, 핫숩, 아사랴, 빈누이, 발랄, 브나야, 느디님 사람들이 담당하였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안에 표현된 그 부분을 보시면 자기 집 맞은편을 담당하였다라는 표현이 있고요. 또 자기 집에서 가까운 부분을 중수하였다라는 그런 표현도 나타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마문에서 양문까지, 마문에서 양문까지, 마문 어디 있는가? 큰 그림에서는 안 나오는데요. 16페이지 작은 문 보시면 동쪽에서 북쪽, 동북쪽에 보시면 마문 좀 있습니다. 마문에서 양문까지 누가 담당하는가 보시면 또 제사장들, 사독, 스마야, 하나냐, 하눈, 므술람, 금장색 말기야, 금장색과 상고들이 담당하였고 또 자기 집과 마주대한 부분을 중수하였다, 이런 표현을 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성벽이 남과 북으로 길쭉하게 되어 있고 각각의 문이 있는데 그 문들을 중수할 때 어떤 사람들이 어디를 담당하고 또 그것으로 인해 성벽이 잘 건축되었다라는 것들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여기 내용들이 성벽 재건을 담당한 사람들과 각 부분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는데 이 이야기를 통해서 교훈받을 수 있는 것들이 무엇인가를 생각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성벽을 누가 어디 담당했다 이것을 외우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 특징을 아는 것이 중요한데 말씀의 책자에 잘 요약되어 있으니까 하나씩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2번입니다. 2번 보시면 성벽 재건에 주목할 점 되어 있는데, 첫 번째, 성벽 재건하는 데 있어서 대제사장 엘리아십과 형제 제사장들이 건설 역군의 선봉이 되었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우리 1절에서 보시면 그때 대제사장 엘리아십이 그의 형제 제사장들과 함께 일어나 양문을 건축하여 라고 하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가만히 생각하면 대제사장과 제사장들은 무엇 하는 사람입니까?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리는 것이고 제사일들을 총괄하는 사람인 것입니다. 어떤 일을 하지 않아도 되는 그러한 사람인 것입니다. 나는 대제사장인데 날마다 하나님께 드리는 상번제를 드려야겠다. 그러니 너희들은 성전의 그 여러 가지 일들을 건축하고 또 성벽 건축하는 여러 일들을 감당하고 나는 제사 담당하는 일만 하겠다라고 하면서 전혀 그 일들을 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렇게 하지 아니하고 대제사장이고 그리고 그 형제들 제사장들이 그 성벽 건축하는 일에 선봉장에 서서 책임있게 감당하고 있었다는 것을 성경은 분명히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말씀에 따라 나는 이 일들에 더욱더 집중해야 되지 성벽 건축하는 일은 너희들이 해라 이런 식으로 하지 않고 책임을 맡은 자로서 더욱더 한 부분이라도 잘 감당하기 위해서 노력했던 그 모습을 살펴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교회 안에서 이 일들 하는 것 내가 감당할 필요가 없는 일이다 생각하면서 슬쩍 발을 빼고 힘을 모으지 않을 수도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 성벽 건축하는 일에 더욱 힘이 빠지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고 대제사장으로서 내가 해야 될 일들도 있지만 이 전체가 해야 될 일들에 함께 힘을 모아서 더욱더 선봉장이 되어서 책임있게 감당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우리 또한 교회 안에서 크고 작은 영향력을 미칠 수 있는 그런 사람, 그런 지위에 있을 때 정말 내가 무엇을 중심으로 행하고 있는지를 잘 살펴봐야 될 것입니다. 무엇이든지 할 수 있지만 교회의 덕을 위해서, 교회의 하나됨을 위해서, 또 교회가 필요한 일들에 대해서 힘을 모으고 또 더욱더 노력하는 그런 솔선수범의 자세로 책임감을 담당해야 되는 것입니다. 이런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특징이 있는데 많은 사람들이 이 일에 참여했다라는 것입니다. 백성들은 각각의 능력에 따라 어떤 사람은 좀 더 많이, 어떤 사람은 좀 더 적게 각자의 몫을 맡아서 이 사역을 감당했습니다. 우리가 아까 그림을 보았지만 그 부분이 짧은 부분도 있고 아주 긴 부분이 있습니다.
짧은 부분이었다고 해서 소수의 사람이 하고 많은 부분에 따라서 많은 사람이 했는가? 그렇지는 않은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기의 능력에 따라 또 수고에 따라 할 수 있는 범위에 따라서 또 크고 작은 일들을 맡지 않으나 이렇게 생각해 보는 것입니다. 그리고 중요한 표현들 중에서 여자들이 나온 것을 볼 수 있습니다. 12절에 보면 살룸과 그 딸들이 그 일에 참여했다라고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난 여자인데 내가 힘을 쓸 수 있나? 나 힘을 쓸 수 없습니다. 나는 가정일만 돌보겠습니다. 아이 돌보는 일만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지 않고 여자임에도 불구하고 남성보다 힘이 부족하고 또 연약한 그런 모습일지라도 내가 이것들을 감당하겠습니다라고 하였던 그 사람들도 있어서 표기가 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예루살렘 주민이 아니었지만 이 일에 열심인 사람도 있었습니다. 지금 예루살렘 성벽이 회폐되었기 때문에, 무너졌기 때문에 그것 건축하는 것입니다. 그럼 예루살렘에 있는 사람들이 그 일들을 해야 될 것 같은데 그 주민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그것에 참여한 사람들이 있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들이 있었는가? 2절에 보면 여리고 사람들이 그 일에 참여한 것을 볼 수가 있고, 또 7절에서 보시면 기브온과 미스바 사람들이 그 일에 참여하였고, 또 13절에서도 사노아 사람들이 그 일에 참여한 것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그 지역에 내가 직접 그 일들을 맞닥뜨리는 일이 아닐지라도 멀리 있지만 그 일들이 중요한 줄 알아 그 일에 힘을 모으겠다라고 했던 그 사람들도 나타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제사장이나 민장들과 마찬가지로 금장색, 향품장사, 상고들도 이 일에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나는 이 일들에 적극적으로 상관없는 사람이야 이렇게 생각하지 않고 또 이것이 중요하다라는 생각들을 하면서 힘을 모으고 또 도움을 모아서 열심히 그 일들을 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남자, 여자 상관없이 참여한 것도 있고 또 그 지역에 살지 않는 사람이 일을 돕는 것도 있고 또 내가 무엇을 하는 사람인가 상관없이 그 일에 참여한 일도 있지만 중요한 표현도 있습니다. 어떤 표현들인가? 5절에 보면 이런 표현도 있습니다. 5절 보시면 드고아 사람들이 중수하였으나 그 귀족들은 그들의 주인들의 공사를 분담하지 아니하였으며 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무슨 표현입니까? 귀족들은 그 일에 참여하지 아니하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내 일과 상관없어. 난 귀족이야. 이런 성벽 건축하는 일들, 그건 종들이나 하는 일이지 내가 할 필요가 없다. 이렇게 말했던 드고아 귀족들이 나타나고 있는 것입니다. 성벽 건축하는 일이 귀중하여서 남자 여자 할 것 없이 또 직업과 상관없이 또 멀리 살고 있는 사람들조차 다 힘을 모으고 있는데 나는 귀족이야 라고 하면서 그 일들을 멀리하고 참여하지 않은 그런 사람들로 나타나는 것입니다. 이런 모습에 따라서 하나님의 나라라고도 할 수가 있는 그 공동체의 온전한 설립을 위해서, 온전하게 지내기 위해서 성벽을 건축하는 일에 모든 일도 참여하는데 나는 좀 빠지겠다, 나는 이건 아니야 생각하면서 빠졌던 사람들을 보면서 우리는 하나님의 일, 하나님의 공동체가 올바로 서는 그 일에 어떤 식으로 참여하고 있는지 살펴봐야 될 것입니다. 나는 여자니까, 난 어디니까, 나는 일과 직접적으로 상관이 없으니까, 나는 귀족이니까, 난 일들에 참여하지 않아. 이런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뜻하신 일, 하나님께서 원하신 일이라면 그런 것과 상관없이 할 수 있는 부분에 있어서 모두 다 참여해서 그 일들을 감당하기에 힘써야 될 것입니다. 그런 하나님의 일에 정말 기록되어서 이 사람이 이 일들을 감당하였다라고 칭찬하실 만큼 우리가 그런 일들에 있어서 적극적으로 참여할 수 있는 그런 자가 되어야 될 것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 특징이 있습니다. 3번 보시면 어떤 사람들은 자기 집과 마주한 곳을 건축했다라는 표현이 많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10절과 23절, 28절, 29절 보시면 어떤 사람이 나오는데 그 사람들은 자기 집과 마주한 곳, 가까운 곳에 있는 성벽을 건축하였다라는 표현이 있고 있습니다. 또 어떤 한 사람은 자기 방과 마주한 곳을 쌓았다라는 그런 표현이 있습니다. 그거 왜 기록했는가? 그냥 이름만 말하면 되는데 자기 집과 마주한 곳, 자기 방과 마주한 곳을 건축하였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름만 말하고 또 그 부분을 말하면 되는데 이런 표현들이 나타나는 것을 통하여서 우리는 이렇게 적용할 수 있겠습니다. 어떤 일들을 하는 데 있어서 내가 감당할 수 있는 일, 실제적으로 감당할 수 있는 일, 그 일들에 있어서 최선을 다하고 있는 것입니다. 전혀 할 수 없는 일을 하라는 것이 아니고 자기 집 성벽 세우는 건 내가 바로 해야 될 일들이기 때문에 그 일들을 감당했다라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교회 일도 마찬가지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신 일은 전혀 할 수 없는 일을 하라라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내가 할 수 있는 범위 안에서 섬기고 또 수고하는 것을 통하여서 그 작은 부분일지라도 하찮아 보이는 그 일일지라도 하나님께서 그 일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모든 일들을 감당하게 하시고 또 함께 이루어가게 하신다. 이 사실들을 잊지 말아야 될 것입니다. 그래서 교회 안에 여러 가지 크고 작은 일을 섬길 때 전혀 할 수 없는 부분을 섬기는 것이 아니라 내가 할 수 있는 아주 작은 부분이라도 감당함으로 전체 하나님의 그 공동체에 올바로 서는 일에 크게 기여할 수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며 나가야 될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특징 4번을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일을 먼저 끝낸 사람은 동료를 도와주었고 도움을 가장 많이 필요로 하는 부분에 가서는 나누어서 일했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4절에 보면 므레못은 한 부분을 완성하였다라는 표현이 등장합니다. 그런데 여기만 표현된 것이 아니라 다시 21절 보면 다른 부분에 있어서도 이 므레못이 또 일들을 감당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아, 내가 맡겨진 일, 여기 내가 담당하는 일 다 끝냈으니까 남들 일 안 끝냈거나 끝냈거나 상관없이 난 내가 맡은 일 최선을 다했다, 끝냈다 하고 팔짱 끼고 가만히 앉아있는 것이 아니라 여전히 도움이 필요한 사람, 아직 성벽 건축을 완성하지 못한 사람, 그 길로 가서 또 힘을 도우고 또 열심히 도와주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런 모습에 따라서 또 마찬가지로 27절에서도 드고아 사람들이 그 맡은 부분을 끝내고 또 다른 곳을 맡아서 또 성벽 건축하는 일을 감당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런 모습에 따라서 내가 하는 일, 내가 할 수 있는 일, 내가 최선을 다했으니까 나는 할 몫 다 했다라고 생각하고 끝내는 것이 아니라 우리 주변에 돌아보면서 내 도움이 필요한 사람은 없는지 함께 마음을 모으고 힘을 쏘고 도움을 같이 해야 될 사람들은 없는지, 내 도움이 필요한 사람은 없는지를 되돌아볼 수 있는 마음을 가져야 되는 것입니다. 교회는 함께 하는, 함께 사는, 또 함께 어우러지는 공동체인 것입니다. 나만 잘 살다고 해서 남들 못 사는 건 상관없는 것이 아니고 함께 잘 힘을 합하여 그 일들을 감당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런 마음에 따라서 우리 교회 안에 내 도움과 내 손길과 내 발걸음과 또 내 기도가 필요한 사람은 없는지 되돌아보면서 함께 마음을 모으고 또 도와줄 수 있는 그런 공동체가 되어야 될 것입니다. 이런 교훈에 따라서 하나님의 교회 공동체를 잘 세워가고 하나님의 뜻을 잘 감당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 다양한 사람들이 힘을 합하여 성벽 재건하는 모습을 살펴보았습니다. 이런 말씀을 대하는 자로서 하나님의 일을 하는 데 있어서 자신이 할 수 있는 범위에 대해서 최선을 다하여 동참하게 하여 주시고 남에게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자리에 있을 때 삶의 모범을 통하여 많은 사람들에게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자 되게 하여 주옵시며 자신의 일만 생각하는 데 그치지 않고 남의 어려움에 대하여 더욱더 관심 가지고 도우며 살아갈 수 있는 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9월은 장학의 달로 보내고 있습니다. 배우고 익히는 것을 더욱더 힘쓰는 일을 통하여 하나님을 아는 것과 믿는 것에 하나가 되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자라는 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교회 내 육체의 질병과 연약함으로 인해 가족의 전도와 신앙을 위해, 자녀의 학업과 진로를 위해, 직장과 사업장의 문제로 주님께 간절히 기도하는 여러 지체들이 있사오니 주님께서 그 모든 상황과 여건과 마음과 생각을 주장하여 주셔서 우리의 기대와 소망보다 훨씬 더 풍성한 것으로 채워주시는 하나님을 깊이 경험할 수 있는 기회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저녁에 있는 금요 기도의 시간에도 주님 함께하여 주실 줄 믿으며 이 시간 각자 각자 간절하게 간구하는 기도 제목 주님께서 들으시고 가장 선한 것들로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